이제 그거 픽업 차량?
어, 렌트카랑 이제 환전하러 갑니다.
사 번 도착. 국제거리 가는 길. 많이 오 분 만에 능숙해졌는데 그래도?
그치.
응. 첫 주차 완료?
첫 주차 완료했습니다. 일단 구경하자.
그래 그래. 팔팔.
그치. 엄청 비싸.
스프랑 샐러드랑 앞치마 먼저 나오, 나오고. 앞치마 귀엽네.
이렇게 양념 뿌리고.
<laughs> 와구와구가 추석이야?
음, 음, 이거 맛있네.
그래?
음.
야자수가 나와야 이거.
딱 이쁘게 나와. 무슨 시장인가요?
그냥 국제, 국제거리니까 국제시장. <laughs> 일본어로 번역해가지고.
국제시장으로 할게요.
빨리 들어온 게 오자마자 이렇게 바다포도가 있다니까. 근데 진짜 별로래.
아, 바다포도? 아, 바다포도야 이거?
이게 오키나와는 바다포도가 유, 유명하대.
오. 어? 이것도 뭔가 본 것 같은데?
옛날 그 만화 느낌? 뭔지 알지?
어, 맞아.
무슨 막 뭐 울트라맨 막 이런 게 있잖아.
음.
키티 반팔티 귀여워.
<laughs> 일본 책방 느낌인 것 같아요. 아. 디디. 우연히 들어왔는데.
그냥 잡땅으로 파는 것 같아. 약간 동요 느낌?
그러니까. 완전 힙해요, 가게.
국제거리 다 보고 숙소로 갑니다.
네, 아까 지금 갑니다.
밖에 이쁘다.
ですね、当日じゅうじまでにご連絡お願いします。はい。
그 샤워 타월 막 그런 거 있잖아.
샤워 타월?
<laughs> 오. 일본 숙소 치고 괜찮은데? <laughs> 넓은데?
어, 지금 여기서 여기서 호텔 내부 실, 실, 슬리퍼 신는데.
응. 바로 옆에 세면대가 있고. 화장실.
진짜.
근데 항상 작았어.
일본은 화장실 작아.
응, 응. 너무 좋은데?
와, 불 미쳤다. 드넓은 바다야 그냥.
그니까.
나가서 찍어볼까?
응.
이야, 드넓다. 여기가 제일 좋네. 여기 녹지가 더 없어서.
그니까.
지금 찐이 많이 걸어서 맛없으면 덕기 혼날 예정입니다.
계란초밥 먼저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어봐.
<laughs> 뜨거운 장에 찍어 먹는 느낌 어떻습니까? 맛평가 해주세요, 좀.
우리나라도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왜? 따뜻하게?
응. 꼬치구이 세트?
응. 야끼토리 세트.
맛있겠다.
어떤 샷에 찍은 거지?
좋을 것 같긴 하다.
음.
그렇게?
아다치야. 호호호호호.
아, 귀엽다, 스노피. 어, 크리스마스 마켓. 마지막 편의점 처리하고 숙소 들어갑시다. 오케이.
아, 일단 야끼소바빵 돌려갖고, 야끼소바가 없어, 야끼소바 찐이 없어서 야끼소바를 이렇게 하고, 이거 우동을 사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불량식품 닭강정 닭껍질 느낌이고, 찐이가 먹고 싶다는 이 딸기, 찐 딸기 라떼. 이건 자색 고구마 많이 먹는다고 해서 한번 맛만 보려고요. 먹고 싶었던 야끼소바. 음, 음.
나쁘진 않아.
야끼소바 빵이 없어가지고 야끼소바 약간 들어있는 빵으로 한번 사봤습니다.
그렇네, 찐이 대박이네 여기. 너무 이뻐.
응.
노란색.
갑시다.
<laughs> 아, 찐. 아, 편의점 봤어?
잘
몰라, 몰라. 그 밖에 봤을 때 몰랐는데 옆에 또 봤을 때 만나면 지금 확인 한번 해, 그러면.
주차 완료.
주차 완료하고 이제 타코라이스 먹으러 갑니다. 자, 우리는 데리야끼 치킨과 아보카도를 먹을 겁니다. 근데 오물을 먹을지 기본으로 먹을지는
이렇게 한글로 나오니까 편하다.
음, 진짜 편해.
주문해주세요.
전체출. <laughs> 찐이 민말이 너무 귀엽다. 부시시해.
영상 찍을자?
응.
맛있겠다. 너무 맛있는데? 음, 계란도 맛있어.
한번 봐요.
나초 가루도 좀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같이. <laughs>
음. 음.
맛있어, 이것도?
음.
느낌 뭔지 알겠지, 근데.
음. 그 또띠아 없는 타코.
음, 맞아, 맞아. 토끼 때 없는 닭. 주차장 넓고. 코끼리 바위를 찾아라.
어, 키리 바위.
왼쪽에 있겠지, 그치?
따, 따 여기 여기.
어.
아.
와, 너무 이쁘다. 색깔 봐봐.